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어, 토요 새벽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시시때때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깊이 뿌리 내려 세상으로부터, 세상의 어떤 영적인 공격으로부터 흔들리지 않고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순결한 믿음 생활 잘 지속 성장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서겠습니다. 주님의 손에, 정말 토기장의 손에 들려진 진흙과도 같이 주님의 손에서 우리가 빚어지고 만들어지게 도와주시고, 그리하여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믿음의 눈으로 다시 떠져서 우리가 지금 지나고 있는 어려움, 성공, 이 모든 것에 합당한 영적 의미를 가지고 그것을 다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믿음의 삶 참 감당하는 우리로 거듭나 세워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복된 시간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고 의탁드리며 오늘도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주의 백성들의 심령 가운데 말씀이 은혜로 임하기를 소원할 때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 함께 주님 앞에 찬양 올리겠습니다. 주 믿는 나, 주 믿는 나, 남 위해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해서 정결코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찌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새벽 우리가 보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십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삼 절 한 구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립니다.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동화작가로 유명한 정채봉 씨라, 정채봉 씨가 쓴 간장종지라는 책에 이런 글이 등장합니다. 형이 아우한테 말했다. 그 사람의 진짜가 보이는 것은 함께 여행했을 때, 식사를 할 때, 도박판에 앉았을 때, 그리고 위급함이 나타났을 때이다. 이 말은 음, 한 사람의 진정한 인격은 일상적인 상황에선 잘 드러나지 않지만 장시간 여행이라는 걸 통해서 시간을 함께 보낼 때, 아니면 밥을 먹을 때, 아니면 내 이익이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는 도박판에, 아니면 어려운 순간에 상황에 처하게 될 때 그 위급한 상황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인격, 진정한 인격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말은 우리가 돌려 이야기한다면 우리 인격은 관계 속에서 마치 인간, 사람인 사이간, 그렇죠? 인간이라는 건 사람과 사람 사이가 인간인 것처럼 결국은 관계 속에서 우리 진정한 인격은 드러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잠언 이십일 장을 쭉 읽다 보면 잠언 이십일 장을 이렇게 한 줄기로 꿰뚫고 가는 주제가 있습니다. 그 주제를 우리가 삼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자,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삼 절 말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긴다. 자, 이 공의와 정의와 제사를 비교하고 있죠.
아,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에서 아, 그리스도로 거듭난 주의 백성들은 매일매일의 삶을 거룩한 산제물로, 그래서 사실 어, 바울도 성도의 삶을 제사 드리는 삶으로 연결시키거든요. 그런데 아, 이 제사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시간과 공간, 우리가 지난 토요 새벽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제사는 특정한 시간과 공간, 성전이라는 곳, 제물이라는 제물을 드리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런데 공의와 정의는 뭐라 말했죠? 예, 음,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는 매일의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그래서 이십일 장의 주제는 어떻게 우리가 매일, 사실 로마서와 연결시키면 더 좋죠. 어떻게 우리가 매일 아, 우리의 삶 가운데 공의와 정의, 즉 산제물의 삶을 살아갈까의 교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아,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에서도 이렇게 교훈합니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는다. 그러니까 내가 공의롭게 행하면 하나님으로부터 공의와 더불어 영광까지도 받는다. 아, 그래서 잠언 이십일 장의 전체적인 교훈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사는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산제물의 삶을 살 것이냐. 아, 그것이 이제 두 단어로 요약됐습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 공의와 인자를 따라 행하는 것이다. 자, 그렇기에 잠언 이십일 장에 등장하는 아, 모든 구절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합당한 제사를 드린다는 차원으로 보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제사라는 말이 등장하지 않고 공의와 정의라는 말은 등장하지 않지만 이거를 매일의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어떻게 거룩한 산제물이 될까? 여러분, 이십일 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공의와 인자를 따라 사는 자는 공의와 인자와 더불어 영광까지 받는다. 이 상호 보완성, 어, reciprocal한 이 관계를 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잠언도 비슷한 맥락의 이십일 절과 비슷한 맥락의 말씀이죠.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다. 비슷한 십삼 절의 논리와 이십일 절의 논리와 십삼 절의 논리가 비슷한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우리가 구체적인 우리의 삶에 적용점으로 가져갈 것인가? 이제 그게 우리가 오늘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십삼 절에서 가장 먼저 보아야 되는 것이 귀를 막는다, close his ear라는 표현입니다. 귀를 막는다. 자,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읽어내야 되는 교훈은 뭐냐면 귀를 막는다는 것은 의도적인 무관심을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Intentional, intentional disinterest.
무관심으로 바라본다. 무관심. 아, 한국말 표현 중에 참 의미심장한 말들이 많은데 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팔은 바깥으로 굽는다? 아닙니다. 팔은 어디로 굽죠? 안으로 굽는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아, 사실 우리의 관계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말이기도 한데요. 아, 우리는 관계에서 객관성을 유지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기와 연관 있는 사람들이나 자신에게 감동되는 그런 사건들, 사람들에게 그렇지 않은 것보다 훨씬 더 관심을 기울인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 무언가 연결이 돼 있으면 더 관심이 간다. 그래서 이것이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는 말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가난한 자의 부르짖는 소리는 그런데 우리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소리인 거예요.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 우리와 관계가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이 우리와 관계없는 자의 부르짖음을 우리가 무관심하게 우리의 귀를 막아 듣지 아니한다면, 의도적으로 무관심하다면 우리도 같은 대접을 받는다, 이 말인 거예요. 같은 대접. 여러분, 또 한국말 이런 말 여러분 기억하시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는 말. 이 상호 보완성이죠. 상호 관계성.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 양과 염소의 비유, 아주 유명한 비유 아닙니까? 근데 굉장히 의미심장하고 중요한, 아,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경고적 교훈입니다. 주님께서 이 염소는 주님의 말씀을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지 않은 자들의 대표적인 표현이죠. 양은 공의와 정의를 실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양들에게 너희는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지 않았다라고 주님께서 그들을 판단하고 정죄하셨습니다. 그때 염소의 자리에 섰던 이 사람들이, 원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물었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사 절입니다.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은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즉 다시 말하면, 아니 주님 무슨 말씀이에요? 주님이 감옥에 갇혔다는 걸 알면 우리는 반드시 찾아봤을 것이고, 주님이 헐벗었다는 것을 알면 분명히 주님께 음식을 대접했을 것이고, 주님이 정말 벗었다면 입혀드렸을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그런데 이 염소들의 항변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일성을 발하셨죠. 사십오 절 말씀인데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어, 이거 정말 의미심장한 경고 아닙니까? 여러분, 양들도 똑같은 질문한 거 아시죠? 양들도 주님, 어, 우리 주님, 주님이 언제 벗으셨고 언제 감옥 가시고 언제 에, 굶으셨습니까? 저는 그런 거 없는 생각이 안 났는데요. 그러자 주님께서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셨죠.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의도, 의도적 무관심이 무서운가 이제 깨닫게 되십니까? 여러분, 여기서 작은 자 소자는요, 어쩌면 양과 염소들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충분히 그들은 아유 귀찮아 하고 의도적인 무관심을 기울일 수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시죠. 그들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즉 우리는 뭘, 뭘 교훈받고 있나요? 네, 우리가 세상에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대한 의도적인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의도적인 관심. 여러분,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누가복음 십 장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물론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동기는 한 율법사가 이제 주님께 나와요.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라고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 그래서 주님께서 간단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십 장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주님께서 간단하게 그 율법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네, 그리고 아, 이거는 사실 어, 율법사의 대답이었어요. 내가 너는 어떻게 구원을 얻겠냐라고 주님께서 물으니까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아, 그러자 주님께서는 금방 인정해 주시죠. 야, 그래. You know well. 너 잘 알고 있구나. Go do and live like that. 가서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행하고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제 율법사가 계속해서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주님을 또 시험하죠. 이렇게 그가 십 장 이십구 절 누가복음에서 묻습니다. 그러면 Who is my neighbor? 누가 내 이웃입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선한 사마리아인은 이 질문의 답변인 거예요. Who is my neighbor? 누가 내 이웃입니까? 여러분, 이 선한, 여러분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잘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제사장 레위인들은 강도 만난 자를 보고도 의도적으로 귀를 막고 지나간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사마리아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무 관계가 없어요. 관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 관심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의도적 무관심이었다면 선한 사마리아인은 자기와는 아무 관계없는 사람인데 의도적인 관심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이런 비유의 말씀을 주신 후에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다시 물으셨어요. 네 의견에는, 십 장 삼십육 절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 여러분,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묻는 질문과 주님께서 다시 강도 만난 자에게 있어서 이웃은 누구일까? 여러분, 이 누양, 누앙스의 차이가 보이십니까? 우리의 이웃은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가 결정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즉시 대답합니다. 사마리아인이라는 이름을 입에 올리지 않아요. 아, 세 번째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세 번째, 즉 강도 만난 자에게 도움을 준 사람이 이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사마리아인이라는 이름을 그의 입에 올리지도 않고 있죠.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관심을 베푸는 것, 그건 사랑이 아닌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데 관심을 베푸고 사랑한다는 것, 그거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보면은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귀를 열어라, 귀를 닫지 말라 라는 교훈으로 우리가 이해하면서 이 말을 어떻게 우리의 삶 속으로 해석할 수 있는가 하면, 주변에 일어나는 일에 대한 의도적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Intentional attention. Intentional attention. 의도적인 관심을 갖고 내 주변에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이웃이 되어줘라. 그 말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게 왜 심각하죠? 만약 우리가 이런, 이게 바로 공의와 정의거든요. 의도적 관심을 가지고 가난한 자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 그에게 돕는, 도움을 주는 어, 이웃이 되는 게 왜 중요하냐? 그런 사람들의 이웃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이웃이 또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은 꼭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되, 하나님은 거기에 일보를 더 나가시죠. 우리는 공의와 인자를 행하였는데 하나님은 공의와 인자와 더불어 영광까지 우리에게 주신다. 영광까지 우리에게 주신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이 마음에 깊이 새겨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야말로 우리가 주변에 여러분, 이것이 꼭 가난한 자라는 것이 물질적 가난함만을 의지하지 않, 의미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가난하다는 것은 영적인 가난함들도 있어요. 감정이 가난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어쩌면 우리의 따뜻한 한마디의 말, 격려의 말, 위로하는 말, 칭찬의 말이 그들의 심령을 살릴 수도 있고, 우리가 그런 이웃들에게 의도적 관심을 가지고 다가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관심을 가지고 그 행위를 축복하시고 더불어 거기에 영광까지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야고보 장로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가난한 자에게 귀를 막는 자, 이것이 뭐죠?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죠.
그러면 긍휼이 없는 심판을 그도 당할 것이다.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 자랑하느니라. 도움을 요청하는 부르짖는 이웃의 부르짖음에 대하여 긍휼로 반응을 하면 우리도 긍휼하게 여김을 받을 것이라는 복된 믿음으로 거듭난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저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내 주변에 혹시 부르짖는 가난한 자들이 어디 있는가 의도적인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칭찬하고 그들에게 공의와 자비 또 긍휼을 베풀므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에 상응하여 베풀어 주시는 공의와 정의, 인자, 더불어 영광까지도 체험하며 살아낼 수 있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받았습니다. 주변에 가난한 자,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또 감정적으로 가난한 자의 소리가 들려질 때 귀를 막는 우리가 아니라 귀를 열어 의도적으로 그들에게 관심을 베푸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혹 그것이 우리를 불편하게 한다 할지라도 그 불편을 충분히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께서 그런 이들을 복주시고 상주시는 같은 공의와 정의와 긍휼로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체감하며 그 하나님께서 주실 영광이 또한 소망이 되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 속에서 말씀대로 가난한 자들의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가며 주님의 본을 받아 죄인된 우리를 살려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며 살아낼 수 있는 뉴라이프의 복된 백성들로 다 거듭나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말씀을 마음에 받고 다시 한번 의도적 관심을 가지고 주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을 온전히 살아내기를 소원하며 머리 숙인 주의 백성들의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 위에, 섬기는 기업과 직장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토요일 하루 잘 보내시고요. 이제 사월 초부터, 사월 첫 주일부터 우리 토요 새벽 예배가 현장에서도 드려지게 됩니다. 미리미리 예약하셔서 아, 저는 계속 나올 겁니다 하고 미리 예약해 주시면 더 교회도 계획하기가 쉽고요. 아, 그래서 안전한 가운데 이제 우리 사월부터 시작되는 주말 현장 예배 사역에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 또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샬롬.